달콤해라는 곡을 연습을 하면서 오히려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살이 더 쪘다고 들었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그게 이제 달콤해라는 제목을 가진 만큼 저희가 달콤함을 느끼기 위해서 달콤한 음식을 먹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됐는데
얼마나 달콤한지 느껴볼게.
우리 한번 느껴보자. 표정 연습해야 되니까.
Let's go.
모두 다 달콤해 한번 해야 돼, 다 같이. 하나, 둘, 셋.
맛이 어때?
모두 달콤해.
Delicious.
다 소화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골고루 잘 모여있는 것 같은?
매력적인 조라고 느꼈어요, 처음부터.
어떻게 해도 저희가 1등이지 않을까요?
아, 이게
And 1, 2, and 3, 4, and 1, 2. 아, 남자처럼 걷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아니. 아니. 야, 수지야, 뭐하냐, 너. 약간 이거 이주일 아니야, 이거? 와.
큐티 섹시를 정말 안 해봤기 때문에 파워풀하고 되게 막 이런 역동적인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번 미션의 최고 난관이지 않을까 할 정도로.
수지야, 나 하나 약간 요구할 게 있어. 부탁할 게 있는데 혹시 지금 섹시한 표정 한번 지어줄 수 있어? 약간 섹시 뭔가 약간 5, 6.
So sweet, so sweet, 달콤해.
수지야, 집 가자. 집 가자. 너 좀 혼나야겠다, 너. 야, 마.
저 진짜 리얼 섹시 해야 해요.
안 귀여워! 안 귀여워! 섹시해! 나리 언니 저한테 섹시를 가르쳐 주세요.
섹시는
저도 섹시하고 싶어요. 저는 가지고 태어나지 않았나 봐요.
아니야. 여자는 다 섹시할 수 있어. 여자는 다 섹시할 수 있어.
너 좀 혼내야 돼. 딱 이렇게 했어야지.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막 아줌마처럼 하냐고.
그게 아니라.
이 답답한 자식.
그게 아니라. 저는 말했잖아요. 뭔가 제가 욕심을 낼 수가 없는 컨셉과.
아니야. 너가 충분히 너 매력 발산하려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너 춤 아니었으면 나 아마 너 절대 첫 번째로 안 뽑았을 거야, 수지야. 진짜로.
언제부터 자신감이 없어졌는지 모르겠어. 디아크 해체 이후부터인 것 같아. 제가 저 같지가 않고 디아크랑 있을 때보다 좀 더 조용했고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욕심이 또 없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되게 좀 어렵기도 하고 느낌을 살리기가 힘들어서 그게 좀 겁났던 것 같아요.
하설아, Do it fast, do it slow 이거 음가 넣어줄 사람 이게 필요할 것 같은데. Do it fast, do it slow 이거 있지.
Do it fast and do it slow.
저 해보고 싶습니다.
아, 수지야. 오케이, 좋아. 수지가 의견 내니까 굉장히 기뻐.
나 저 진짜 순간 울컥할 뻔했어.
나도. 진짜 감동에 녹아있다.
나와 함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Do it fast and do it slow.
Yes. 좋다. 완벽해. 베이비, 우리 너희 너무 완벽해.
우희부터 네. 주인공처럼 불러. 딱 내가 주인공이다 하면서 거울 보면서.
하나, 둘, 셋. 오, 달콤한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너.
다시. 좀 더 크게 해봐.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넌.
약간 슬픈 발라드 부르는 표정이야. 너무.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넌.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너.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넌.
부드러운 넌. 너네 포인트를 줘봐. 시작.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넌.
우희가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서 보이지?
제가 사실은 너무 고음이어가지고 근데 제가 자신 있는 게
진짜 잘하는데 왜? 잘하는데 왜?
진짜 그래서 잘해요.
너무 잘하고 있는데?
저 사실 제가 멤버들 뽑았는데 저 우연히 잭팟 하는 거 보고 뽑았거든요. 너무 잘해가지고.
잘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는데 왜 자신감을 가져?
우연히 눈썹 왜 그래요? 뭐 고민 있어요? 응? 고민 있어요?
저는 이랬으면 좋겠는 거예요.
아, 노래가 고민이에요.
왜요?
이렇게 들리니까.
너무 높아.
다시 시작.
아니, 잘해요. 잘하고 있어요.
제 스스로 만족이 안 되는 거죠. 난 더 잘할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너무 더 강해서 막막하기도 하고 사실. 왜냐면 앨범, 달샤벳으로서 앨범을 또 기약이 없기 때문에. 아, 이제 달샤벳 앨범을 많이 내지 못하겠구나. 걸그룹을 하기엔 진짜 이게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더 걱정됐던 것 같아요.
오 달콤한, 오 달콤한 따스한 햇살처럼.
아, 우연히 느낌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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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하얀 그림처럼 녹아내려.
어제 박자를 맞춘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단 한 명도. 응? 내가 안무 잘못 짰나 생각했어. 뭐야 이게 춤 실력이. 난 내가 한 안무인데 니네가 이따구로 추잖아? 안 하고 싶어. 이거 내가 다음까지 안무를 바꾸든가 뭐 어떻게든 할게. 이거 외우지 마. 알겠니?
저희 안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골랐던 곡이라.
응, 아니야.
저희 더 노력하면 안 돼요.
그 다음 전까지는 연습을 더.
아, 안 될 것 같아.
저희가 어떻게든 진짜 할게요, 쌤. 죄송해요.
가세요. 얼른.
선생님, 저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믿어주시면 안 돼요? 정말.
다섯 다 외워가지고 다섯 다 외워가지고.
거의 3일? 3일 정도 안에 5개의 안무를 완성시켜야 되는 건데
너무 멘탈이 많이 흔들렸어요.
며칠 동안 외운 거야?
3일 내내 가요대전 때랑 새벽이랑 계속.
근데 왜 외우라는지 알아?
그만큼 더 잘해올 수 있었는데 왜 안 해요?
왜 안 해? 이렇게 하잖아. 하는데 왜 안 하냐고. 네. 지금 3일에 5곡 외울 수 있잖아.
네.
어디 못하는 애들도 아니고. 못하는 애들면 기대를 하지도 않지. 안 그래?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한 건 아니고. 시작.
So sweet. So sweet. 달콤해, 달콤해. This love so sweet. 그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달콤해. 가까워질수록 우리 붙어 있을수록 모두 달콤해.
Come on, let's go, baby boy, you got me. 너만 보고 있으면 맘이 설레. 핑크빛 솜사탕보다 너가 sweet해. 구름 위를 걷는 기분 같아. Love me, oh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강아지처럼 귀여운 눈이 바닐라처럼 향긋한 너의 미소가 나를 녹게 만들어.
사랑스러워 boy. 부드럽게 날 쓰다듬으며 나를 걱정해주는 말도 따스한 햇살 같은 눈빛이 더 완벽해. 달콤한 초콜릿처럼 부드러운 넌 레드벨벳 케이크처럼 촉촉해 넌 새하얀.
그림처럼 녹아내려. 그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달콤해, 달콤해. This love so sweet, 달콤해. 누구보다 달콤한 걸.
아, 역시.
So sweet, 더 가까워질수록 우리 붙어 있을수록 모두 달콤해. Turn up the music. 너와 함께한 순간들 반복. 리플레이. 포근함만 남아있어 honey. 구름 위를 걷는 기분 같아. Love me, oh baby love me, love me, love me. 뜨끈뜨끈한 너의 키스도 살며시 짓는 내 웃음까지 포근포근한 솜사탕처럼 사랑스러워. 입안에 달콤함 가득 있어. 불어올라 식빵처럼 푹신푹신한 우리 사랑이 따스한 햇살처럼 달콤한 초콜릿처럼 부드러워 넌. 레드 벨벳 케이크처럼 촉촉해 넌. 새하얀 크림처럼 녹아내려. 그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달콤해, 달콤해. This love so sweet, 달콤해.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더 가까워질수록 우리 붙어 있을수록 모두 달콤해. So good 너와 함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Do it fast and do it slow. Baby 우리 너무 달콤해. 초콜릿처럼 부드러워 넌. 레드 벨벳 케이크처럼 촉촉해 넌. 새하얀 크림처럼 녹아내려. 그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I love it when you make me feel love. So sweet, 누구보다 달콤한 걸. So sweet, 더 가까워질수록 우리 붙어 있을수록 모두 달콤해.
순위 공개해 보겠습니다.
지은 1위.
예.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네. 와.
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곡을 너무너무 정말 아끼고 사랑해줘서 그리고 무대에서 진짜 진심을 다해서 다 퍼포먼스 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곡 선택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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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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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